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사도행전 26장 18절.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아멘. 여러분 삶 속에 하나님의 기업이 충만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만약에 여러분 한순간에 여러분 손에 180억이 주어진다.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laughs> 어떻게 해요? 목사님, 그냥 은행에다가 착 집어넣고 편안하게 이자 받아서. 여러분, 실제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영국의 동부에 사는 한 청년인데요. 캐롤이라고 하는 한 청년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1파운드를 주고, 그러니까 1파운드면은 우리 한국 돈으로 뭐 한 천 몇백 원 정도 하겠죠. 가지고 복권을 샀어요. 근데 당첨된 거예요. 180억. <laughs> 그런데 이 180억을 탁 받았으면 좀 관리를 좀 잘하지. 술 마시고 마약하고 도박하고 하여튼 못된 짓은 다 하는 거예요. 문란한 생활하고. 그렇게 해서 얼마 못 갑니다. 얼마 못 가고 이 사람이 어떻게 되느냐, 나중에 이제 소식이 들려와서 그게 뉴스가 돼서 이제 나온 거예요. 왜냐면 그 노숙자들이 머무는 숙소 있잖아요. 다 탕진하고 <laughs> 노숙자들이 머무는 숙소를 전전하면서 일거리를 찾아서 때로는 탄광에서 일하고, 때로는 저 막 사람 가지 않으려고 하는 곳에 가서 막노동하고, 그래서 겨우겨우 먹고 사는 사람으로 전락하고 말았어요. 그러니까 준비가 안 되니까 주어져도 그걸 유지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한순간에 좋은 것들을 주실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한순간에 높여주실 수 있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요셉을 보세요. 요셉. 저 지하 감옥 노예에서 여러분 한순간에 끌어올려져서 애굽의 가장 높은 곳 총리가 되잖아요. 저 지하의 노예에서 애굽의 가장 높은 총리.
한순간이에요, 한순간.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되기까지 하나님께서 요셉을 준비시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시편에 보면 시편 105편 19절에 그의 말씀이 그를, 요셉을 단련하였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말씀으로 단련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의 삶을 하나님 앞에 구별된 삶으로, 다시 말하면 거룩한 삶으로 구별하도록 연단하고 단련한 뒤에 하나님께서 끌어올리셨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끌어올려지기까지는 거룩함으로 준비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준비되시길 바랍니다. 거룩함으로 준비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한순간에 여러분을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릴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거룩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문과 같습니다. 문. 여러분, 문이라고 할 때 딱 문이 닫혀 있으면 아무리 이쪽에서 그 안에 들어가려고 해도 그 안에 너무나 멋진 <laughs> 곳이 펼쳐져 있다 할지라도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환경이 문 밖과 문 안에는 전혀 다른 환경이에요. 그런데도 들어갈 수가 없어요. 문이 닫히면. 그런데 문이 열어지면 여기 문 밖에 좋지 않은 열악한 환경이라 할지라도 갑작스럽게 문 안에 풍성한 환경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거룩으로 준비하시길 축복합니다. 지난주에 하나님께서 행복보다 우선적인 것이 거룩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계속 지금 거룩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왜 그러느냐? 여러분의 배 하나님께서 문을 열어주시기를 원하시는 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삶 속에 문이 열어지기를, 특별히 거룩으로 준비돼서 문이 열어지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그러면 거룩하게 되면 어떤 문이 열어지느냐? 여러분, 첫 번째로 만남의 문이 열어집니다. 만남. 여러분, 누굴 만나기를 원하십니까? 예? 누구? 빨리 내 신랑감 만나기를 원하는 저 뒤에 자매님들. 여러분, 누굴 만나기를 원합니까? 제가요, 만나보니까 하나님이 최고시더라고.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나면 완전히 바뀌어요, 인생이. 제가 처음 그렇게 하나님을 불같이 만나고요, 제 인생이 완전히 흑백에서 칼라로 <laughs> 바뀌어졌어요. 완전히 바뀌어요, 완전히. 그런데 그 뒤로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만나주십니다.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만나주셔요. 그런데 그 만날 때마다 놀랍도록 내 삶이 승진하고 변화가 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도 저와 여러분을 만나주시기를 원하셔서 오늘 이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을 시켜가지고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만나주시는데, 직접 그 전에는 하나님의 손만 맛봤어요. 손. 그러니까 애굽에서 10가지 재앙의 하나님의 기적의 손을 맛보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그런 일이 벌어지는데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는 고센 땅에 머무르면서 하나도 재앙 가운데 들어가지 않고 보호를 받아요. 거기서 하나님의 손길을 맛봅니다. 여러분, 홍해바다가 갈라지잖아요. 하나님의 손길을 맛보잖아요. 그런데 이번에는 하나님이 직접 시내산에 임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 주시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데 그렇게 만날 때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뭐냐? 거룩하게 하라. 성결하게 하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를 통해서 명령합니다. 거룩하게 해라. 제3일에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강림하실 것이다. 여러분 삶 속에 강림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일터에 강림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데 거룩해야 된다. 거룩하면 그 거룩한 만큼 하나님께서 만나주십니다. 할렐루야. 심지어 모세도 그랬어요. 모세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고 시내산에서 만나주시고 모세를 특별하게 시내산 꼭대기로 다 끌어올리시는데 모세마저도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기 위해서는 거룩함이 필요하더라. 그래서 모세가 산에 올라가자마자 하나님 만난 게 아니에요. 하루, 이틀, 3일, 4일, 5일, 6일, 제7일에 돼서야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셨어요. 모세야, 내게 가까이 오너라. 여러분, 거룩함의 시간들이 필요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거룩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만나주십니다. 아멘. 두 번째로, 여러분 거룩하면 어떤 문이 열어지느냐? 축복의 문이 열어집니다. 축복의 문이 열어질 것을 예수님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세요. 하나님께서 뭔가 주십니다. 그냥 건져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사단의 그 손에서 건져주시는 거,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뭔가 하나님께서 주시기를 원하시는데 바로 하나님 나라의 기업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축복인 거예요. 그런데 누구에게만 줄 수 있느냐? 거룩하게 된 무리에게만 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거룩해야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에서도 너희가 알거니와 정녕 너희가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 탐심을 가진 자, 곧 우상숭배자, 더러운 자는 그 나라의 기업을 얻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거룩하지 않으면 그 기업을 얻지 못한다는 거예요. 다른 말로 말하면 거룩하면 그 기업을 얻을 수 있다. 할렐루야. 그 축복이 주어질 수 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업을 약속하신 것이 있습니다. 바로 가나안 땅입니다. 여러분, 첫 성이 어디였어요? 첫 성, 여리고성입니다. 여리고성. 아주 벽이, 이 성벽이 두꺼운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성을 정복하려면 얼마나 오래 걸릴지 알 수 없을 정도예요. 여러분, 제가 이스라엘 가보니까 마사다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 거기에 성이 있습니다. 높은 산성이에요. 근데 그 로마 군대, 얼마나 강력한 로마 군대입니까? 당시에 전 세계를 지배했으니까. 근데 그 로마 군대도요, 그 마사다 그 성을 정복하기는 했는데 수년이 걸려서 토성을 쌓아가지고 그 위에까지 올라가서 정복을 합니다. 몇 년이 걸렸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대로 군사훈련도 제대로 다 받지 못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들어가는데 첫 성이 여리고성이에요. 난공불락의 성. 여러분, 그 성을 정복하려면 몇 년이 걸릴 수도 있어요. 피를 많이 흘리게 될 것입니다. 전쟁을 해야 되니까. 그런데 단 하루 만에 순식간에 무너져서 그 땅을 정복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한순간에도 이렇게 복을 주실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수년에 걸쳐서 피를 흘려서 그것을 얻을 수 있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내가 거룩하기만 하면 하나님의 선하신 뜻 가운데 내게 내 손에 하루만이라도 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능력의 손으로 그렇게 정복했던 이 여리고성, 그러고 나서 다음 성이 아이성인데 아이성은 굉장히 작아요. 근데 정복할래야 정복할 수가 없었어요. 피를 흘렸어요. 전쟁터에 나가서 그 성을 정복하려고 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죽었어요. 그리고 쫓겨나서 도망 나왔어요. 여러분, 이유가 있었습니다. 기업을 얻으려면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 내가 축복을 받으려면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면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 거룩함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이성을 왜 정복하지 못했느냐? 거룩하지 못해서 정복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능력이 없어서 열심히 노력하지 않아서 그게 아니에요. 실력이 없어서 그런 것이 아니고 거룩하지 못해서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그 성을 취할 수 없었다라고 말합니다. 여호수아 7장 13절.
너는 일어나서 백성을 거룩하게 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내일을 위하여 스스로 거룩하게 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아 너희 가운데에 온전히 바친 물건이 있나니 너희가 그 온전히 바친 물건을 너희 가운데서 제하기까지는 네 원수들 앞에 능히 맞서지 못하리라.
아멘. 바로 이 아이성 실패한 뒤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뭐가 원인이 뭔지. 여러분, 실력이 부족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노력을 덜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거룩하지 못해서. 그런데 이 거룩하지 못하면, 계속해서 거룩하지 못하면 네가 원수를 이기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축복을 얻어 누릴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예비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풍성함을 예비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때로는 이게 전진이 잘 안 되잖아요. 때로는 실패하고. 여러분, 이유가 뭔지 아세요? 아, 내가 좀 노력을 덜 했구나. 여러분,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아니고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예비하시고 약속하신 것이 내 손에 주어질 수 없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거룩하기만 하십시오. 할렐루야. 하나님 앞에 거룩하시기 바랍니다. 심지어 모세마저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는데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유가 뭐냐? 민수기 20장 12절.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와, 세상에 모세가 그렇게 애를 썼는데요. 40년 동안 애를 썼는데 모세가 당연히 그 땅에 들어갈 줄 알았어요. 그런데 하나님 모세는 못 들어가게 합니다. 이유가 뭐냐? 하나님 앞에 거룩함을 나타내지 못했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거룩한 자만이 그 축복, 그 기업, 할렐루야, 그 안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앞에 이 문이 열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거룩함의 은혜가 여러분 삶 속에 나타나게 될 것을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함의 기름이 부어질 것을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함의 보혈이 여러분 삶 속에 부어질 것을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함으로 하나님께서 문을 열어주시길 원하신다는 거예요. 예수 이름으로 문이 열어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문이 열어질지어다. 요즘 들어서 좋은 소식들이 들어옵니다. 하나님께서 뭔가 지금 움직이고 계시는 것들이 지금 이게 들려져요. 뭔가 새로운 문들을 열어주시려고 하는 것들이 지금 들려옵니다. 여러분, 바로 이때 필요한 것이 뭐냐? 지금 그걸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거룩이다. 거룩이다. 거룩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세 번째로 거룩하면 어떤 문이 열어지느냐? 사명의 문이 열어집니다. 여러분, 사실 지렁이도 사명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땅을 밭으로 들여서 아주 풍부한 기름진 땅으로 바꾸는 것, 사명을 가지고 있잖아요. 여러분, 하물며 저와 여러분이겠습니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사명을 가지고 이 땅에 보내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구원하신 것도 저와 여러분들 사명을 가지고 계획을 가지고 구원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그 사명이 어느 때 열어지느냐? 내 삶 속에 거룩할 때. 출애굽기 3장 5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아멘. 여러분, 40년을 하나님도 인내하시고 모세도 인내했어요. 그러고 나서 모세에게 뭔가 사명을 지금 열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떨기나무 가운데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모세야 모세야 부르십니다. 그런데 가까이 나아가려고 하니까 갑자기 멈춰라. 여기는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어라 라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하면 거룩한 땅이니 내가 거룩하니 너도 거룩해져야 된다 이거예요. 그러고 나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그래서 애굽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건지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쭉 말씀하십니다. 신을 벗고 나서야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거룩해질 때 하나님의 사명들이 열어집니다. 여러분 삶 속에 하나님의 부르심의 사명이 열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풍성함을 예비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길에 깊이 들어가지 못해요. 왜냐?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풍성하게 주시는 까닭은 뭐냐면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사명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목적 없이 우리에게 우리의 삶의 풍성함을 주시는 게 아니에요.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사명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거룩하지 못하면 그 사명 안에도 들어가지 못하고 하나님이 예비된 축복 안에도 들어갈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룩하셔서 문이 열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네 번째, 마지막. 여러분, 거룩하면 어떤 문이 열어지느냐? 승진의 문이 열어집니다. 여러분 삶 속에 승진의 있기를 축복합니다. 다니엘 2장에 보면 거기에 느부갓네살 왕이 바벨론의 왕이죠. 이 느부갓네살 왕이 다니엘을 한순간에 이 바벨론의 온 땅의 모든 지혜자의 어른을 삼았다 이렇게 말합니다. 순식간에 높여준 거예요. 사실 이때 이 다니엘은요 젊었어요. 그런데 순식간에 어른이 된 거예요. 높여졌다는 거예요. 어른이 됐다라고 하는 것은 늙었다 이게 아니고 <laughs> 그만큼 모든 사람을 지휘할 수 있도록. 그래서 그 앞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스라엘 이 바벨론 온 땅을 다 통치하고 다스리도록 모든 지혜자의 어른이 되게 하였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그렇게 한순간에 높아진 이유가 있습니다. 1장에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서 거룩함을 나타냈다는 거예요. 여러분, 거룩해졌을 때 순식간에 승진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룩해지기를 축복합니다. 언젠가 제가 로마서 12장 1절을 하나님 앞에 묵상할 때였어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근데 여기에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 말이 저에게 확 꽂혔어요.
그래서 하나님, 제가 이 말씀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내 몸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고 이렇게 올려드렸어요. 그런데 와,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이더라고요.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그렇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면서 내 안에 감동이 막 몰려옵니다. 그 감동이 몰려오는 게 뭐냐면 큰 승진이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거였어요. 내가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거룩한 산 제물로, 내 몸을 하나님 거룩한 산 제물로 받으세요, 드립니다 라고 했을 때 감동이 밀려오는 것, 큰 승진이 이루어졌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삶 속에 큰 승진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사실 우리의 인생은요, 그러니까 평지를 영적으로 볼 때 이 평지를 걷는 게 아닙니다. 평지를 걷는 게 아니고 산에 올라가는 거예요. 등산하는 것과 같습니다. 등산. 그래서 산의 정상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의 신앙 여정길이 그렇습니다. 물론 어떤 사람은 평생 산은 오를 생각 않고 산 언저리에 머물러 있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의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신앙길은요, 이게 등산하는 길입니다. 등산. 쭉 등산합니다. 그래서 산의 정상에 오르는데 그 산의 정상에는 뭐가 있느냐? 하나님의 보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보좌. 그래서 이 보좌에 이르게 되면 영원한 하나님의 충만한 기쁨 가운데 들어가고, 영원한 즐거움 가운데 들어가고, 영원히 주님과 함께 보좌에 앉게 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러니 이 산에, 하나님의 이 거룩한 성산에 정상에 오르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시편에도 보면 초청하는 거예요. 주의 장막에 머물 자 누구며 주의 성산에 거할 자 누구이니까 하면서 초청하는 거예요. 초청. 하나님의 성산에 올라라. 하나님의 성산에서 살아라. 여러분, 그 성산이 뭐냐면 바로 시온산입니다. 시온산. 하나님의 거룩한 시온산. 자, 여러분, 이 시온산에 어떻게 갈 수 있습니까? 이사야서 35장에 보면 그 성산에 오르는 대로가 있는데 그 길은 거룩한 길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거룩한 길이라. 그러니까 성산에 오르는 길은 다른 길이 아니라 거룩한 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거룩함으로 그 성산에까지 오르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문을 예비해 놓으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왜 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나누시기를 원하느냐? 앞에 문이 지금 예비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문이 예비되어 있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이 문을 열어주시기를 원하십니다. 할렐루야. 거룩이 문이다. 거룩이 문이다. 거룩하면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거룩하면 만남의 문 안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축복의 문 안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사명의 문 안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승진의 문 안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거룩함으로 이 모든 문 안으로 들어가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